이 세 번째 거예요. 페이지가 어딘지 모르겠네. 26페이지라고 돼 있는 거 펴봐. 한번 나가봅시다. Hey, look at the woman. 명령문으로 시작하네. 여자를 봐라. In this picture. 이 그림에 있는 여자를 봐라. It looks like 뭐뭐 같다, 뭐뭐처럼 보인다 이런 표현이죠. 근데 여기서 얘가 접속사로 쓰였어요. It's like she is making fun of someone. 그녀가 누군가를 놀리고 있는 것처럼 보인대요. 이거 메롱하는 거 아니냐? 볼게요. I know. 알아. It does look like that. 이거 강조예요. Does가. Does가 왜 쓰였냐면 강조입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정말이라고 하면 돼. 그것은 정말 그렇게 보여.
Does가 강조라고요?
예.
왜요?
몰라. 그렇게 쓰는 걸. 그러니까 너네가 생각해봐. 뭐 질문 잘했어. do를 언제 쓰죠?
동사.
뒤에 일반 동사가 이렇게 있어. 그럼 얘를 부정할 때 do not을 쓰죠. 아니면 질문할 때 쓰죠.
네.
끝. 근데 두 가지 경우가 아닌데 do를 썼다? 강조야. 네. Does look like that. 이거 물음표 아니잖아. 그리고 뭐 부정도 아니죠. 그냥 정말로 그렇게 보인다. But 하지만 she is actually 실제로 just saying hi. 안녕이라고 말하는 거래요, 실제로. In certain regions of Tibet. 티벳의 특정 지역에서 sticking out은 내미는 거예요. Tongues. 혀를 내미는 것은 like that. 저따구로 is a traditional way. 전통적인 방식이래요. Of greeting people. 이거는 인사하죠. 사람들한테 인사하는 전통적인 방법이다. Really? 정말로. So 그러면 it's like waving our hands. 우리 손을 흔든 거랑 비슷한 거야? 라고 물어보는 거죠. 이런 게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우리가 질문할 때는 is를 먼저 써야 된다고 알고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그냥 주어 동사 형태로 하고 물음표만 붙이면 질문하는 게 돼. Or 또는 giving a high five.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안 하지 않나? 남자애들은 이거 할 텐데.
이렇게 인사한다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서로 그래서 이렇게 남자애들 운동할 때 이렇게 하지 않냐?
이렇게.
골 넣거나 하면은 이렇게 갑자기 안녕하고 이렇게 하는 건 좀 이상하잖아.
나는 이렇게 인사.
<laughs> 좀 미친 사람 같잖아. Yes, actually, exactly. 정확해 뭐 이런 거죠. There's an interesting history. 흥미로운 역사네. Behind why Tibet do it. 왜 티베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지의 배후에요. Behind는.
보이지 않는 배후에 이런 뜻입니다. 전치사요. 그래서 전치사 뒤에 이렇게 관계 부사가 온 거예요. Why Tibet? 의문사라고 봐도 괜찮아요.
아,
Oh yeah? 어? 이게 뭐냐? 보통 기분 좋을 때 하는 거 아니야? Oh yeah는? 오 그래? 이런 건가? 뭐 몰라. What's that? 그게 뭐야? 뭐 이런 거죠. 여기서 왜 그게 뭐야? 라고 했냐면 앞에 history 얘기해가지고 Well, it's said. 일컬어진다 라고 하면 돼요. 얘는 가짜 주어고 이거 진짜 주어야. 문법 나올 수 있지? 아니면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일컬어진다. There was a cold-blooded king. 얘는 냉혈한의 뭐 이런 뜻이에요. 피가 진짜 차가운 건 아니겠죠? 그러니까 되게 잔인한 이런 뜻도 되고요. 냉혈한의 왕이 있었다.
제가 가주어 진주어 쓴 거예요?
여기 써놨잖아. 가주어 진주어. Named 랑 달마야?
네.
뭐 그렇대요? 이름이. 이게 수동이죠? 이렇게 꾸며줍니다. 그리고 얘가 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애죠. 계속적인 용법이 나와요. 그리고 그는 주어가 없죠? 그리고 그는 had black tongue. 까만색 혀를 가지고 있었대요. 외계인 아니야, 이면? To prove they were not, 증명하기 위해서 여기 that 빠졌다. They were not related to him. 여긴 왕이고요. 이거 왕이지. 그들이 왕과 관련돼 있지 않았다고 증명하기 위해서 티베트 사람들은 started 시작했대요. Showing. 이것도 나올 수 있어요. To show로 바꿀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요.
네, 맞아요. 둘 다 쓸 수 있어. 요거를 좀 이렇게 알아두시면 시작이랑 좋아하다 아니면 싫어하다 이런 표현 동사가 또 이것도 있어요. 계속 continue 같은 거 좋아하다 싫어하다 뭐 like나 dislike, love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뒤에는 to부정사도 되고요. ing도 돼요. 목적어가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야. 이렇게 쓰입니다. 이거 내가 나올 때마다 설명해 줄게. Their tongues, 그들의 혀를 보여주는 것으로 시작했대. When they met, 그들이 만났을 때, someone new, 새로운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이 말이 이해돼요? 왕과 관련되지 않았다는 걸 왜 증명해?
자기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왕이 나쁜 사람은 아니잖아. 아, 나쁜 사람이니까?
잔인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왕과 관련됐으면은 사람들이 왜 피하지? 잔인하다고 하니까, 그지?
네.
응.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런 거지. 나 왕과 관련된 사람 아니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몰래 왕의 부하인데 몰래 가가지고 왕의 욕을 한다거나 뭐 이런 상황 아닐까? 근데 이 사람이 동조를 했어. 그러면은 왕한테 얘기해서 이 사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상황 아닐까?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했겠지? Oh, interesting. 흥미롭네요. But isn't sticking out? 이게 이제 물어볼 때 전형적으로 비동사 쓰는 거죠. Sticking out tongues. 혀를 내미는 게 considered. 이거 수동태예요. 여겨지지 않아? A bit rude. 약간 무례하게. 얘도 나올 수 있어요. 이거 형용사거든? 예를 들어서 rudely 하면 틀린 표현이죠. 왜 틀렸냐면 이 consider라는 단어가요. A, B 하면 A를 B라고 여기다죠. 그러니까 얘가 목적격 보어거든. 여기에는 형용사가 와야 돼요. 여기다가 부사를 쓰면 틀려요. 그래서 영어를 rudely라고 하면 틀린 거죠. In some cultures, 몇몇 문화에서는 무례하다고 여겨지지 않아? 근데 이제 너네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목적어가 없잖아요. 이게 수동태라서 그래요. 수동태는 목적어가 없습니다. 목적어가 주어가 된 거기 때문에. Like ours, 우리의 문화처럼. 여기서 ours 한 것도 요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러면 틀린 거예요. Like us, 우리처럼. 우리나라 말로 하면 되죠. 우리처럼 좀 무례하게 여겨질 수 있지 않아? 우리나라 말로 하면 된다고 이게. 근데 미국으로 하면, 영어로 하면 틀린 거죠. 급이 같아야 돼요. 왜 ours야? 우리의 문화를 줄인 거예요. ours로. 그 문화 나왔잖아. 여기 some culture. That's true. 사실이야. But not in Tibet. 티벳에선 아니래요. So 그래서 if you ever visit Tibet, 너가 티벳에 방문한다면 make sure. 명심해라. Not to get offended. 속상하지 않는 거죠. 원래 offend가 공격하다 맞는데 그러니까 얘는 공격당하지 않은 것처럼 명심해 이상하잖아. Offended 하면 속상한 거야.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When someone sticks their tongue, 누군가가 그들의 혀를 내밀 때 out at you, 밖으로 내밀 때 너한테 인사하는 거라고. 메롱이 아니고. 다음으로. 근데 이거는 1과 아니었냐? Anthropologist는? 인류학자 나오지 않았어요? 1과에?
네.
뭐 보자. Hello students. 안녕하세요, 학생들. I'm Professor Clara Smith. 교수님이네. Cultural 문화 인류학자래요. Anthropologist. We often hear. 자, 우리는 종종 듣습니다. The phrase 문장을 듣습니다. It's a small world. 세상 좁다. 뭐 이런 거죠. 세상이 작다.
But it is really. 하지만 정말로 그럴까? 그럼 얘는 지금 속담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하나 봐. Every culture, 모든 문화는 has its own unique traditions. 고유한 전통 그리고 문화를 가지고 있다. From gestures, 몸짓부터 to table manners, 식사 예절 같은데요. 이거는 뭐라고 돼 있냐 오른쪽에?
네?
Table manner 찾아봐.
식사에.
식사 예절 맞아?
네.
넘어갈게요. Something that looks, 어이구야. 이거는 이렇게 관계대명사도 나와 있네요. 주격 관계대명사죠. 지금 that 뒤에 주어가 없네. 그러니까 looks common, 흔해 보이는 무언가죠. To you, 너에게. 여기까지가 관계대명사 절이고요. Might seem strange, 이상하게 보일 수 있어. 요것도 이렇게 바꿔서 나올 수 있어. 그럼 틀린 거야. Strangely 이렇게 바꿔서 나온다고. 이게 해석이 strangely처럼 해석이 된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다 이러잖아요. 이상하게라고 하잖아 우리가. 근데 부사는 아니죠. 보통 보어가 그래. 보어에다가 형용사를 넣으면 해석이 부사예요. 부사처럼 돼. 그래서 그거를 노리고 부사로 싹 바꿔서 내요, 시험에. 그래서 이것도 이상하게 보일 수 있다. Or 또는 unusual. 얘도 이상한 거잖아. To others. 다른 사람에게 이상하게 보이거나 이상하게 보일 수 있대요. 뭐야? Let me give you, 뭐 드릴게요 이런 거죠. 이거 그 너네 이런 표현 많이 들어봤잖아. Let me introduce myself 뭐 이런 거 들어봤죠? 그게 내가 소개하게 해주세요 뭐 이런 표현이긴 한데 좀 의역을 하면 소개하겠습니다죠. 그 얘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주겠습니다. 드리겠습니다요. You 너에게 some example 몇 가지 예들을 예시들을 드릴게요. In most Western countries, 대부분의 서양 나라에서 it's okay 괜찮대요. To open gift, 이거 가짜 주어예요. 얘는 그럼 진짜 주어겠지? To open gifts, 선물을 여는 게 괜찮대. Right away 바로. 그러니까 받자마자 얘기하는 거죠. But in China, 하지만 중국에서 it's considered rude. 이거 아까 내가 얘기했죠. 이거 보어예요, 보어. Rudely로 나올 수 있는 거야. 여겨질 수 있다. 무례하게. 부사 같죠? 네, 형용사예요. Similarly, 유사하게 touching a person's head, 사람의 머리통을 만지는 것은, 이거 중요하다. 자, 얘가 주어예요. 만지는 것은 including that of child. 얘도 중요해요. 단수죠.
네.
복수면 뭐 써야 되지? 네, those 써야 돼요. 그럼 얘가 받은 게 뭐야 지금? 뭘 대신해서 썼을까? 대시.
문자 왔대요.
네.
Head입니다. Head. 여기 s가 없잖아. 그러니까 that 쓴 거야. 앞이 heads였으면 those 썼어야 돼요. 그러니까 머리예요. 그러니까 아이의 머리를 포함해서예요. 여기까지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is가 나오는 게 중요해요. 또 왜냐면 이 touching이 동명사 주어니까 단수 취급한 거예요. 이렇게 연결을 해줄까? 이렇게 touching이랑 연결을 좀 해주세요. Impolite. 그러니까 만지는 게 무례하대요. In Thailand. 태국에서 그리고 라오스에서. Whereas 주어가 동사인 반면 이런 접속사죠. 그래서 it may be no big deal. 큰 문제가 아닌 반면 in other countries. 다른 우리나라도 이거 안 되지 않나?
뭐요?
머리 만지는 거 되나? So it's important. 모르는 사람이 와서 이렇게 하면 좀 기분 나쁘지 않아요? 모르겠다. So 그래서 it's important to understand. 얘도 가짜 주어예요. 여기서 문법이 나오면 가짜 주어 진짜 주어가 많이 나오겠다. 자, 중요하다. 이해하는 것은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들을 이해하는 것은 중요하다. When visiting 분사구문이에요. 얘는. 방문할 때. 그럼 주어가 뭔지도 생각해야겠지 너네는. 누굴까요? 호진아? 누가 방문해? 안 써있거든. 못 찾겠어. 근데 이거 잘 생각해봐. 이거 지금 상황이 학생들한테 얘기하고 있잖아요. 얘는 이 글의 특성상 전달하는 사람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람 you예요. You. 학생들. 그래서 얘는 주어가 you예요. 요런 경우도 있어. 대화문에서. 너네가 맥락을 생각하지 않으면 이 주어가 없잖아. 여기. 얘 주어가 가짜 주어였잖아. to부정사가 진짜 주어였죠? 이거 못 찾겠는 거야. 네, you예요. Visiting other countries. 그러니까 너가 다른 문화 방문할 때, 나라들 방문할 때예요. 이걸 왜 주어를 찾는 게 중요하냐면 ing잖아. 능동이라고. Visited 하면 틀린 거예요. As a responsible. 자, 책임감이 있는 세계의 시민으로서 여기서 as는 뭐뭐로서야. 수식어 수식어예요. 전치사. Make sure. 명심해라. To acknowledge. 인정하는 것을 명심해라. That each culture. 근데 이거 요거 될까? 글씨가 좀 미안해요. ing 될까?
아니요.
왜?
돼요.
안 되는 거 맞아.
아니, 정확하게 알아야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요 뒤에 만약에 시험에서 이게 ing가 나오고 to부정사가 나왔어. 구별하는 방법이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어난 일인 것 같으면 ing야. 그러니까 미리 일어나고 있는 일이면 ing야. 근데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이면 to부정사 쓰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너네가 어떤 걸 해야 돼? 명심해라 라고 했잖아. 근데 일어난 일을 명심하라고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 명심하라고 할 거 아니야. 그래서 to부정사가 맞아요. 얘는 목적어입니다. Each culture. 요 that이 목적어야, 지금 문장이 통째로. 각각의 문화가 has its own values. 자신만의 가치들을, 안녕. 어, 들어. 자신만의 가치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걸 명심해라죠. That 얘는 관계대명사예요. 이렇게 앞에 꾸며주는 거야. value를. We should respect. 우리가 존중해야 하는 그 문화의 가치들, 각각의 문화의 가치들을 인정하는 것을 명심해라. 할 것을 명심해라 하는 게 더 좋겠다. 아직 안 일어났으니까. 문을 열고 왔어? 마지막. 예, 힘내세요. 마지막이야. Welcome listeners. 어? 청중들 안 어서 오세요. 맞나? 맞겠죠? Thanks for tuning. Tuning in이면은 이거 채널 튼 건데. 그냥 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것 같아. To every book show. 이건 프로그램 이름이죠. 기울어져 있잖아. Today. 오늘 we have 사이먼이야, 시몬이야. 아무튼 사이먼 브라운이라고 할게요, 그냥. 시몬이야?
아니, 사이먼.
몰라. 아무튼 시몬 브라운이란 뭐 너네 맘대로 하세요. 이게 있대요. 그러니까 오늘 방청객이 오나 봐. 아, 방청객이라고 하면 안 되지. 게스트. 게스트가 오나 봐. 사이먼 브라운이라고 하네. The author 작가래요. Of best-selling book. 베스트셀러 책의 작가래. Aloha my dear friend. Hi Simon. 이거 기울어져 있는 거가 작품 이름인 걸 모르면 지금 이 뭐라 그러지? 호스트의 친구인 것처럼 해석을 잘못할 수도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기울어져 있는 건 책 이름이에요. Hi Simon. Simon 뭐 아무거나 해. Hi, 안녕하세요. Thank you for inviting me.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거 넘어갈게. I'm really excited. Exciting과 차이점이 뭘까요? Exciting.
만약에 이게 exciting이면은 이 지금 게스트가 이 사람들을 지금 재밌게 하고 있는 거야. 막 웃기고 있는 거야. 말도 안 되죠. 흥미진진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잖아. 지금 이 사람은 여기 초대돼서 흥미가 있게 된 거니까요. 흥미진진한 상태니까 excited가 맞는 거예요. To be here, 여기 오게 돼서. Can you tell our listeners? 자, 우리 방청객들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A little about your book. 약간 너의 책에 대한 약간. 대명사입니다. 요게 명사예요. 너네가 명사로 했을 때 조금 어색한 애들 요런 것도 다 명사로 쓰일 수 있어요. 대명사로. 무조건 형용사라고만 생각하고 있으면 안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A little, 약간. 내가 이거 왜 얘기하냐면 요렇게 바꾸면 틀린 거예요. a가 떼지면 얘는 부정어입니다. 거의 없다가 돼요. Sure. 물론이죠. 알로하는 my dear friend, 아, dear friend는 이 작품은 is a heartwarming story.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래죠. About a friendship. 우정에 대한 between a native Hawaiian girl. 하와이의 소녀와 원주민 얘기예요. Native니까. 와 and an Asian American boy. 그러니까 동양계, 아시아계 미국 소년 사이의 우정에 대한 마음이 따뜻해지는 이야기래요. It shows, 그것을 보여준다. How they build, 어떻게라고 해야겠지 이거 뒤에 형용사 없으니까 어떻게 그들이 만드는지를 보여준대요. Strong bond, 강력한 유대를 and overcome, 그리고 어떻게 극복했는지 their cultural differences, 그들의 문화적인 차이들을 어떻게 극복했는지 를 이라고 해야 돼. 이게 목적어잖아. 이 how가 지금 목적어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를 보여준다. This sounds interesting. 흥미롭네요. 뭐 이런 거죠. It seems that 뭐뭐처럼 보인다지. 그래서 얘는 먼저 해석하시면 안 돼요. 그것은 뭐뭐처럼 보인다. 뭐 이상해져요. 그래서 얘는 뒤에 있는 거 문장을 주어가 동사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해줘야 돼요. 그래서 it seems that을 하나의 덩어리로 외워주세요. 그 you've written, 쓴 것처럼 보인다. 얘가 가짜 주어요. 굳이 따지면 그것은 뭐 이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쓴 것처럼 보인다. Many books. 그러니까 너가 많은 책을 쓴 것처럼 보여요. About your culture. 너의 문화에 대해서. I mean은 나는 의미한다. 이래버리면 해석 이상해지고요. 제 말은 이런 표현이에요. 우리나라 말로 했을 때 native Hawaiian culture. 원주민, 하와이의 원주민 문화.
Yes, I have. 얘는 지금 you have로 물어봐서 그렇게 받은 거예요. You have 물어본 건 아니지만 너가 쓴 거 같아요. 그러니까 네, 맞아요. 저는 썼어요야. 썼어요. 이 written 빠져 있는겨. I have been interested. 나는 흥미가 있었대. 있어 왔대. In writing. 글 쓰는 것에 about my culture. 내 문화에 대해서 for a long time. 오랫동안 그랬대요. 요 for a long time 때문에 얘는 현재 완료를 쓴 거예요. 흥미가 있어 왔다죠. 그지? Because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이 have deep misunderstandings. 몇몇 사람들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깊은 오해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랫동안 이게 흥미 있었대요. 자기 문화에 대해서 쓰는 게 about native Hawaiian tradition. 하, 원주민의 하와이안 문화들, 전통들에 대해서 오해가 있었대요. And I want to share. 그리고 나는 공유하길 원한다. The true beauty. 진정한 아름다움을 공유하길 원한대요. Of culture. 문화의 through my books. 내 책을 통해서 공유하길 원한대. I can feel your passion. 나는 느낄 수 있다. 너의 열정을 그리고 호감을, 사랑을 for your culture. 너의 문화에 대한. Is there any particular message? There is가 있으면 얘가 주어라고 했죠. S가 없잖아 지금. 그래서 여기 is가 나온 거예요. Is there any particular message? 이게 아마 고2 때부터는 너네 안 나올 건데 고1 때는 이게 가끔 나오거든. There is 하고 수일치 시키는 거. 종종 나와요. 그래서 설명하는 거야. 너희 고2 되면 이거 설명 안 할 거야 아마. You would like to, 여기 that 빠졌다. That이나 which가 빠진 거죠. 관계대명사입니다 이거. You would like to give. 너가 주기를 원하는, 여기 빠졌잖아. 그죠? 너가 주기를 원하는 to your readers. 너의 독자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여기 빠졌잖아. 요거 들어가야 될 게 앞에 있는 선행사인 메시지가 되는 거죠. 독자들에게 주고 싶어하는 특정 메시지가 있나요? 그죠? I'd like to ask people. 나는 사람들에게 부탁하고 싶대. To make sure. 분명히 할 것을 요청하고 싶대요. To respect other cultures. 다른 문화들을 존중하는 것을 분명히 하는 거죠. 명심하기를 요청한다. As well as 뿐만 아니라 their own. 그들의 문화도. 다른 나라 문화도 있고 그들의 문화도 둘 다 존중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메시지인가 봐. That's an important message. 그것은 중요한 메시지네요. To remember. 기억할 만한. 기억할 중요한 메시지네요. Next up. 다음으로 we will hear. 자, 우리는 듣겠습니다. 뭐 더 많은 것을. 얘도 대명사예요.
대명사입니다. More, 더 많은 것들을 들을 겁니다. From Simon Brown, 시몬 브라운부터 After a short break, 짧은 휴식 이후에. Stay tuned. 이게 채널 고정하는 소리예요. Stay tuned. 근데 이거 그냥 넘기면 안 돼. 누구한테 얘기한 거야? 시청자한테 얘기한 거죠. 그럼 시청자 입장에서는 고정이 된 거야. 이게 수동 의미로 쓰인 거예요. Tuned. 네, 고생했어요.